이제 광고하잖아 요새.
유엔지?
어, 우리나라 맞나?
전화번호 뺏겨가야지. 반개까지 오나?
반개는 두 마리 시켜야 하지 않아?
너 시켜봤어? BBQ?
아니, BBQ가 거기 있어. 부영 쪽에 있어. 부영 쪽에는 세 마리 시켜야 할걸?
근데 왜 여기는 왜 붙여놨어?
문막이잖아 여기까지는. 여기까지는 반개리고.
더럽네. 하늘에서 찍어놔야지 전화번호.
시켜 먹게?
아 맞다, 요새 그거 AI인가 뭔가 그거.
요새 저것도 그거 하던데.
내 전화번호만 그냥 메모해놔야겠다.
왜 안 나와?
잠깐만.
어디 간 거 아니야?
어디가? 지 혼자서.
어디 갔으면 어떡해?
그럼 집 자는 거지. 왜 안 나지 이제?
반대편에서 나오는데?
저기?
저쪽. 진짜 우리 존나 떨었는데 여기서 막 시끄러워 했던 거.
누구?
저쪽 어디서 막 시끄러워 했잖아. 막.
어, 떨어졌다. 계세요. 자는 거 아니야?
에이, 어제도 일찍 일어났는데.
어제는 우리가 예고에서 일찍 일어난 거겠지.
오늘도 가고 있는 거 알고 있을걸? 근데 왜 안 나와?
어.
준비 안 했어?
왔었어? 이러는데? 내가 아까 시상이라 하지 않았니? 그러면 저기 있는 사람이 시상이가 아니고 누구야 그러면?
몰라.
지순인가?
지순이.
아, 내가 시상이한테 물건 20번 달랐다.
그래서 핸드폰 떨기면 어떻게 할까?
떨어뜨려봐.
박살.
<laughs> 위험해, 다준아. 나는 여기 햄버거도 파는데?
왜? BBQ 햄버거가 있어?
응, 햄버거. 이거 햄버거 아니야?
무슨 버거인데?
치킨버거랑 새우버거. 시상, 앙아, 물 좀 갖다 줄 수 있어? <laughs> 야, 너도 말해.
초코파이 있니?
집에 누구 있니?
두 명 있을걸?
저 사람 누구야?
어디? 아, 저 가방 서 있네?
응.
아까 엘리베이터 내리니 그 개 같은데?
아.
아까 옷 보니까.
저 할머니는 누구지? <laughs> 진격의 거인이다 이거. 집에 누구 있어?
초코파이 줘. 초코파이 줘, 초코파이.
어?
초코파이 줘봐.
없어.
다 먹었니?
응.
와, 네 동네가 보여.
야, 북한의 초코파이 비싸대?
알아, 그, 한 개에 1,800원?
몰라?
네 아파트가 보여.
나 저기서 안 사. 자, 이상 얼른 가자.
아까 비불그 한번 써봤어.
응?
야, 너 혼자 해? <laughs> 어?
아니 그거 어떤 애가 바꾸자 해서 했는데 화살인데 박히면 터져.
뭐래?
좋네.
좀비야, 살이야?
화살이 팍 터져. 새로 나온 카스무기.
좀비야?
어, 댐지는 살짝 좀 거짓말이야.
뭔데?
뭐 이상한 석궁 같은 거 나왔어.
근데 게일보고 하려면 그거 뽑기를 해야 되잖아.
아니 어떤 애가 바꿔줬어. 잠시. 바꿨는데 좀 좋더라.
아, 총으로 바꿨다고?
응.